여러분, 혹시 지금 삶의 무게에 짓눌려 지쳐 있지는 않으신가요? 마음속 깊이 숨겨둔 희망마저 희미해져 가는 순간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바로 그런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따뜻한 위로와 뜨거운 용기를 불어넣어줄 삶의 한 줄 명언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이 명언들이 여러분의 내일의 밝은 빛을 드리우고 다시 한번 힘찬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원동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이제 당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변화시킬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때로는 따뜻한 위로의 말 한마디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마음을 단단하게 다잡아줄 직설적인 격려가 더 큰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괜찮아라는 말보다는 스스로를 깊이 들여다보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에너지를 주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가 필요한 것이죠. 첫 번째 명언은 바로 이것입니다. 기분 좋은 위로보다 인생을 바꾸는 독한 명언. 이 말은 우리에게 불편할지라도 진실을 직시하고 스스로의 나약함을 인정하며 그 위에 단단한 의지를 쌓아 올리도록 촉구합니다. 잠시의 위로에 머무르지 않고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통찰을 주는 명언들이야말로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이 아닐까요? 때로는 날카로운 지적이, 때로는 냉철한 현실 인식이 우리를 더 크게 성장시킵니다. 지금 당장은 아플 수 있지만 그 아픔을 통해 우리는 더욱 강인한 존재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독하게 들릴지라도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그 한마디에 귀 기울여 보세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긍정적인 측면을 찾는 것, 이것이 바로 역경을 헤쳐나가는 지혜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려는 노력이야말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합니다. 영국의 대문호 찰스 디킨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어둠이든 빛을 찾을 수 있다. 이 명언은 절망적인 상황에 놓여 있을 때조차도 포기하지 않고 희망을 붙잡으려는 우리의 의지를 북돋아 줍니다. 세상이 온통 캄캄하게 느껴질 때에도 아주 작은 빛 한 줄기를 찾아내려는 용기. 그 작은 빛이 모여 결국은 거대한 어둠을 몰아낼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어둠 속에 갇힌 것 같다고 느껴진다면 잠시 눈을 감고 마음속에 작은 촛불 하나를 켜보세요. 그리고 그 촛불이 점점 더 밝아져 당신의 길을 환하게 비추는 상상을 해보세요. 빛은 언제나 어둠 속에 존재하며 우리는 단지 그것을 발견하려는 노력만 하면 됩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그 빛을 찾아낼 힘이 있습니다. 행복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택에 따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우리의 선택에 따라 형성되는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강력한 메시지는 우리가 행복을 수동적으로 기다릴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창조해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선택을 하고 있나요? 불행을 선택하고 있나요? 아니면 행복을 선택하고 있나요? 우리의 삶은 매 순간 선택의 연속이며 그 선택들이 모여 현재의 우리를 만들고 미래를 결정합니다. 같은 상황 속에서도 어떤 사람은 절망을 보고 어떤 사람은 희망을 봅니다. 이 차이는 바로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긍정적인 선택과 행동을 통해 스스로의 행복을 추구하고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 나갈 책임은 오직 당신에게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당신의 행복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가끔 우리는 스스로가 형편없다고 느끼거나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런 감정에 갇히지 않고 스스로에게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세상 누구도 완벽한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부족함을 가지고 태어났지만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발전하려는 노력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스스로를 믿고 사랑하는 것에서 모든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잠재력을 믿으세요. 그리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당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세요. 당신은 충분히 훌륭하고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과거의 실수나 후회에 발목 잡히지 마세요. 오히려 그 경험들을 통해 배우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는데 활용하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간 것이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은 미지의 영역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살 수 있는 시간은 바로 지금 여기뿐입니다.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불안감에 사로잡혀 현재를 낭비하는 것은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가요? 절대 어제를 후회하지 말고 오늘을 만들어가야 한다는 이 명언처럼 우리는 현재에 집중하고 오늘 하루를 최대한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어제는 바꿀 수 없지만 오늘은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선택과 행동들이 모여 내일의 당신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오늘을 채워나가세요. 당신의 오늘은 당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삶을 살아가는 두 가지 중요한 지혜를 일깨워주는 명언도 있습니다. 하나는 기적이 전혀 없다고 여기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어떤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기적을 부정한다면 삶은 지루하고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것 하나하나에도 감사하고 모든 순간을 기적으로 받아들인다면 우리의 삶은 경이로움과 감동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눈을 뜨는 것, 사랑하는 사람의 목소리를 듣는 것, 따뜻한 햇살을 느끼는 것. 이 모든 것이 사실은 기적 같은 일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 숨쉬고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기적인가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기적이라는 믿음으로 살아간다면 당신의 하루는 감사와 행복으로 충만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사람이라는 명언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존재입니다. 학교를 졸업했다고 해서 배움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생이라는 거대한 학교에서 우리는 매 순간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합니다. 때로는 어린 아이의 순수한 질문에서, 때로는 실패한 사람의 좌절감 섞인 고백에서, 때로는 성공한 사람의 겸손한 조언에서 우리는 귀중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세상의 모든 것으로부터 배우려는 자세를 가질 때 우리는 진정으로 현명해질 수 있습니다. 겸손하게 귀 기울이고 끊임없이 질문하며 당신의 지평을 넓혀가세요. 이 모든 배움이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지친 마음에 위로와 용기를 주는 삶의 한 줄 명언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 명언들이 단순히 흘려듣는 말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속 깊이 새겨져 삶을 살아가는 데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힘들고 지쳐 주저앉고 싶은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 명언들을 떠올리며 다시 일어설 용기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과 빛나는 희망이 존재합니다. 자신을 믿고 사랑하며 긍정적인 선택을 통해 당신만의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 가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어떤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묵묵히 당신의 길을 걸어간다면 반드시 밝은 빛을 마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내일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